최근 LA 다저스에서 벌어진 한 선수의 원맨쇼가 현지 팬들을 완전히 열광시키고 심지어 데이브 로버츠 감독마저 넋을 잃게 만들었다는 소식입니다. 주인공은 바로 우리의 김혜성 선수입니다. 지난 29일 미국 미주리주 캔자스시티의 카우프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5 메이저리그 캔자스시티 로열스와의 원정 3연전 중 2차전. LA 다저스는 캔자스시티를 상대로 5대4 신승을 거뒀던 1차전의 기세를 이어가려 했습니다. 다저스는 최근 5경기 전승을 달리며 메이저리그 30개 팀 중 2위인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를 단 1경기 차로 따돌리고 1위를 질주하는 무시무시한 상승세를 타고 있었죠. 하지만 이런 팀의 고공행진 속에서도 팬들의 속을 태우는 선수가 있었으니 바로 김혜성 선수였습니다. 그는 무려 4경기 연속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되며 팬들의 인내심을 시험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23일 워싱턴 내셔널스전에서 4타수 1안타 1득점 2타점이라는 맹활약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이후 좀처럼 출전 기회를 잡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시즌 타율 3할 7푼 1리, OPS 0.948이라는 엄청난 성적을 기록하면서도 기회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현실에 팬들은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이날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선발 투수는 35세의 베테랑 세스 루고였습니다. 이 선수는 커브를 주 무기로 무려 10가지나 되는 변화무쌍한 구질을 던지는 투수입니다. 최근 7경기 평균 자책점이 2.77, 심지어 최근 15경기로 넓혀봐도 2.93이라는 압도적인 기록을 자랑하는 메이저리그 최정상급 특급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기에 맞서는 LA 다저스의 선두타자이자 메이저리그 슈퍼스타 중의 슈퍼스타 오타니 쇼헤이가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타니는 앞선 경기에서 홈런을 쳐내며 원맨쇼를 펼치다시피 했고 엄청난 컨디션 상승세를 타고 있었기 때문에 세스 루고를 상대로도 접전을 벌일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스 루고는 오타니를 단 3구 만에 루킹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자신이 현 메이저리그 최고 수준의 투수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오타니를 삼진으로 잡는 장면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죠. 그리고 0대0으로 팽팽하게 맞서던 2회 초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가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세스 루고는 김혜성을 상대로 존을 벗어나는 공 3개를 연속으로 던지며 김혜성의 스윙을 유도했지만 김혜성은 이를 완벽하게 골라내며 3볼이라는 유리한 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3볼에 몰리자 루고는 4구째 한복판에 공을 던져 3볼 1 스트라이크를 만들었고 5구째에는 존 위로 던져 김혜성의 헛스윙을 유도하려 했지만 김혜성은 이것 역시 잘 골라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미친 심판이 등장합니다. 엉뚱하게도 이것을 스트라이크로 선언해버리며 김혜성을 어이없게 만들었습니다. 이 장면을 본 일부 팬들은 정말 유독 김혜성에게만 저런 오심이 한 경기에 꼭 두세 번은 나온다. 저런 쓰레기 심판은 퇴출시켜야 한다. 선수들은 메이저리그에 가기 위해 목숨 걸고 노력하는데 저런 인간들이 그 노력을 헛수고로 만드는 것은 정말 불공정하다 며 격분했습니다. 풀카운트 접전까지 가자 세스 루고는 바깥쪽으로 빠지는 유인구를 던졌지만 김혜성은 이를 귀신같이 골라내며 볼넷을 얻어 2일루에 진루했습니다. 현장 중계진은 심판의 오심으로 흔들릴 법했는데 정말 잘 골라냈다. 4경기 만에 선발 출전인데 저렇게 공 한두 개 빠지는 것을 골라내는 선구안을 유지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재능이다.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선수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세스 루고는 비록 2아웃이었지만 김혜성이 1루에 나가자 끊임없이 견제를 하며 그를 1루에 묶어두려 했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이를 비웃기라도 하듯 2루로 과감하게 도루를 시도했고 여유롭게 2루에 안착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팬들은 상대가 김혜성이 뛸 줄 알고 대비를 하는데 그걸 뚫고 도루를 해버리는 것이 정말 충격이다. 4경기 만에 선발로 나온 선수가 맞느냐? 어떻게 저런 경기 감각을 유지하는 거냐? 로버츠는 생각이 없는 것 같다. 며 로버츠 감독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쉽게도 후속 타자의 삼진으로 김혜성의 득점은 이어지지 못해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김혜성 선수의 활약은 타석에서만 빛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수비에서도 미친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3회 말 1루 주자가 기습 도루를 감행했고 포수는 김혜성에게 앉아서를 시전하며 퀵 모션으로 주자를 태그했습니다. 하지만 심판은 이를 세이프로 선언했죠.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즉시 챌린지를 요구했고 정밀한 VAR 판독 결과 김혜성이 공을 잡고 주자의 엉덩이를 먼저 태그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정확하게 포착되면서 아웃이 선언되었습니다. 이 완벽한 수비에 팬들은 기립 박수를 보냈습니다. 현장 중계진은 보기엔 쉬워 보여도 절대 쉬운 태그 동작이 아니다. 정말 뛰어난 수비수들은 늘 주변을 보고 미리 한 박자 빠르게 움직이는데 김혜성이 바로 그런 케이스다. 2루 주자보다 훨씬 빠른 위치에 도달했는데 그렇게 되면 포수가 공을 던질 때 훨씬 위치를 가늠하기 편하고 김혜성 역시 공을 미리 잡으면 태그 동작으로 이어지는 제2 동작을 빠르고 자연스럽게 가져갈 여유가 생긴다.
김혜성의 경기에 집중력이 정말 돋보이는 장면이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김혜성은 6회 초 원아웃 주자 1루 상황에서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세스 루고는 김혜성이 자신의 커브에 약하다고 판단했는지 계속해서 커브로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김혜성은 헛스윙을 하며 불리한 카운트에 몰렸지만 점점 커브를 커트해내며 끈질기게 버텼습니다. 결국 커브에 적응하자 세스 루고는 7구째 바깥쪽에 걸치는 92마일짜리 커터를 구사했습니다. 김혜성은 이를 놓치지 않고 받아쳤고 약간 빗맞은 공이 2루 쪽 애매한 곳으로 떨어지면서 내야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현장 중계진은 정말 놀랍다. 커브에 적응하지 못하다가 계속해서 커트를 해내며 끈질긴 승부 끝에 빠른 발로 내야 안타를 만들었다. 기술적인 부분보다 무려 4경기 만에 다시 선발로 나와 저런 활약을 하는 김혜성의 정신력이 정말 돋보이는 장면이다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결국 세스 루고는 김혜성의 안타 때문에 마운드를 내려가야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오타니도 두 번 연속 삼진으로 잡아버린 세스 루고를 강판시킨 게 김혜성이다 라며 혀를 내둘렀고 저런 선수가 8번 타자의 플래툰 적용을 받다니 로버츠는 눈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며 다시 한번 로버츠 감독을 향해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의 활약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김혜성은 9회 초 선두 타자로 들어서서 바뀐 투수이자 좌완 투수인 샘 롱을 상대로 4구 접전을 벌이며 2&2까지 카운트를 끌고 갔습니다. 5구째 몸쪽 아래로 떨어지는 8마일짜리 슬라이더를 받아쳤고 이것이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외야 안타를 만들어내며 2일루에 진출했습니다. 현장 중계진은 말이 쉽지. 4경기 만에 나와 저런 활약을 하는 경기 감각을 유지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다. 김혜성은 이번 시즌 좌완 투수를 총 5번 상대했는데 4번이 안타다. 미친 타율을 보이는데 로버츠 감독이 마이클 콘포토를 빼고 김혜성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줘야 한다. 그게 공평하다 라며 김혜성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줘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아쉽게도 다저스는 김혜성의 이런 맹활약에도 불구하고 5대9로 패하며 5연승을 마감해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 선수가 보여준 원맨쇼는 다저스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타격, 수비, 주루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 선수인지 그리고 왜 더 많은 기회를 받아야 하는지를 스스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로버츠 감독이 과연 김혜성 선수의 이런 압도적인 활약을 외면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좋은 댓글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